패션 아울렛.
여기까지야. 연료가 바닥에 났어.
이 정도가 어딘가.
더글라스. 바겐세일.
보세요!
저기요, 도와줄래요? 연료가 떨어져서요. 젠장!
됐어요. 으아! 으아! 싫어! 싫어!
물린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뛰세요!
이런 위험을 감수해선 안 돼요.
사람들이 죽게 내버려둘 순 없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저 문은 닫혀 있어야 한다 말한 건 괜히 한 말이 아니라고요. 이들이 누구인지도 모르잖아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젠장, 놈들에게 우리를 노출시켰어.
어쩜 그리 비인간적이죠? 밖에서 죽었을 거라고요.
아이들이 있다고요?
난 여자아이 하나만 보이는걸.
왜 그래?
화, 화장실 가야 돼요.
저라면 당장이라도 다시 나갈 거예요.
클렘, 잠깐만. 애들이 있잖아요, 릴리.
밖에 있는 놈들은 그딴 거 신경 안 써요.
그럼 당신이 밖에 나가지 그래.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런, 릴리야. 네가 이 사람들 통제해야 해.
칼리랑 글렌이 갑자기 나갔다고요.
그딴 거 신경 안 써. 우린 지금 전쟁 중이라고.
그녀가 여기 리더잖소. 하지만 사람들에 대한 통제권을 잃고 있는 것 같네요.
당신이 내 입장이었다면 당신도...
이런 젠장. 이런 빌어먹을 한 녀석이 물렸잖아.
어?
물린 게 아닙니다.
퍽이나 그렇겠지. 여기서 끝을 내야 해, 당장.
나부터 끝내보시지.
그래, 같이 묻어줄까?
아니에요. 지금 닫고 있는데 물린 자국은 없어요. 없다고요.
당신네들 무슨 바보야? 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다고. 물린 사람을 돌봐주게 되면 결국 모두가 물리게 된다고.
닥쳐!
밖으로 내던져버려야 해. 머리통을 깨 부수던지.
괜히 말려봐요.
리, 이 인간을 어떻게 하지?
아빠, 그냥 어린애잖아요. 그냥...
릴리, 넌 빠져.
아빠, 심장을 생각하세요. 진정하셔야 한다고요. 아이를 내보내도록 해요.
타협합시다.
피가 뚝뚝 흐르는 도끼라면 몰라. 누구도 내 아들을 손대지 못해.
모두 진정하세요!
혼자 오버하지 마세요.
조용히 해, 릴리. 그리고 너 입 좀 다물어.
모르게 복잡해.
녀석들이 우리를 찾아서 이곳에 들어오면 모든 게 끝장이라고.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 안에서 괴물과 갇히게 생겼다고.
대체 무슨 소리요?
저 애는 물렸잖아. 그러면 변한다고.
물리지 않았어요. 리 말려줘요. 애가 떨고 있어요.
오, 애가 떨고 있다고? 우릴 먹기 전에 몸을 푸나 보네.
아빠, 그만해요. 알았으니까.
당신 딸이 물렸다면요.
그런 일은 없었을 거야. 내 딸은 약해 빠진 흔한 소녀가 아니야. 미 공군 소속이라고.
그 아빠의 그 딸이구만. 이 자식을 죽여버리겠어. 당신은 덕에게만 신경 써.
아저씨!
왜?
누가 안에 있어요.
그냥 잠긴 거야. 열쇠는 카운터 뒤에 있어. 아마도.
이봐, 난 악당이 아니야. 그저 내 딸을 돌보는 거라고.
아니, 당신은 아이를 죽이자고 하는 정신병자야.
지금은 가려져 보이지 않지만 이빨 자국이 나올 거야. 두고 봐.
없다고.
만약 찾으면 아마도 제일 먼저 지 어미 얼굴부터 물어뜯겠지. 어미가 숨통이 끊기면 다음 차례는 자네 딸내미가 분명하네. 금세들 변할 거야. 그렇게 되면 합의 셋이네.
그냥 어린애잖아요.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그냥 어린애라고? 저놈은 통제 불가능한 식인종이야.
그럴 일은 없다고.
없기는 당장 저 애를 밖으로 내던져!
아니, 저희한테 손대지 마. 누구한테도 손대지 마. 나 역시도 여기 지켜야 할 여자아이가 있다고. 싸우고 싶어서 환장한 거에 노인네? 그럼 덤벼! 날 죽일 생각으로 덤벼야 할 거야. 누굴 죽이려면 나부터 죽여야 할 테니까!
어어어.
세상에!
클레멘타인!
뭐야? 왜 넘어진 거야? 아니, 갑자기 왜 넘어진 거야?
클레멘타인 떨어져, 이 개자식아!
아무도 안 도와줘. 뭐야, 왜 아무도 안 도와줘?
세상에.
괜찮아요?
네, 뭐 괜찮아요.
어, 저기...
모두 숙여요. 조용히 해요.
아, 저 꼭 이런, 이런 캐릭터가 있어.
조용히 해요.
군부대 소린가요?
모르겠어요.
뭔진 몰라도 정말 고맙네요.
저 총질하는 정신 나간 년 때문에 모두가 죽을 뻔했잖아. 완전 멍청한 짓이었어. 완전. 어.
조용히 해요.
아!
혹시 물린 거 아니에요?
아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마요. 심장이 안 좋아요.
내 약.
어, 나이트로글리세린이요?
네, 다 떨어졌어요. 전부터 약창고 안에 들어가려고 했어요. 누가 좀 들어가 주세요. 카운터 뒤에 약이 있다고요.
지가 들어가지. 씨.
어떻게든 들어갈 거예요.
정말 고마워요. 나이트로글리세린이 필요해요. 방법을 찾아주세요. 아버지는 제가 보고 있을게요.
다른 분들은 쉬면서 쓸만한 물건을 찾아보세요. 여기에 오래 있을지 몰라요.
하지만 계속 이곳에 머무를 순 없어요.
맞아. 여기가 철옹성도 아니고.
좋은 생각 있나요?
우리는 연료를 최대한 확보해서 빨리 메이컨을 벗어날 수 있도록 해야 해요. 함께.
동의해요.
전 연료를 구하러 갈게요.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모텔이 있어요. 피치트리 끝 부근에요. 그곳에 가서 연료를 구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 근방 지리는 아나요? 도박이요?
여기서 자랐어요.
그럴 거라면 위험한 상황을 대비해서 이 무전기를 가져가세요. 사용할 일이 없길 바래요.
좋아요.
클레멘타인이 하나를 갖고 있어요. 그 아이랑 교신하고 최대한 빨리 돌아와요.
당신 이름이 뭐죠?
릴리예요. 아버지는 레리고요.
잘 돌보고 있어요. 이 친구들이 약을 구해다 줄 거예요.
그래요.
그리고 당신, 당신은 정문을 보고 있어요. 보초를 부탁해요.
더그요. 알겠어요.
전 칼리예요.
좋아요, 칼리. 더그와 교대로 보초를 서요. 지금은 좀 쉬도록 하세요. 사격 실력이 뛰어나던데 계속 그렇게 해줘요.
네, 알겠어요.
어,
약을 넣어서 구해다 줘요.
뭔가 리더인데, 리더.
이 일이 벌어지기 전에도 기부한 사람은 없는 것 같네. 안녕?
네.
뭐 필요한 거라도 있니?
괜찮아요. 조금 배가 고프긴 해요.
찾아보도록 할게. 그게, 어...
괜찮으세요?
뭐, 어, 어, 그래. 난 괜찮아. 그냥, 에, 괜찮단다.
다행이네요.
그래, 다행이지. 뭐, 아무 일 없는 게 좋은 거 아니겠니? 어떤 상황에서도 말이야.
네.
글렌 연락 없니?
없어요. 괜찮은 거죠?
응, 그럴 거야. 너도 수고가 많구나. 얌전히 있거라.
네.
네.
약이 저 안에 있군.
말 걸어봐.
센트럴 고등학교 우승하다. 일주일 된 신문이지만 몇 년은 된 것 같군.
칼리.
총을 잘 쏘던데요.
리포터를 만만히 보면 안 되죠. 특히 삼 일 동안 커피를 마시지 못했을 경우엔 말이죠.
갖고 있는 거 그게 뭐예요?
라디오요. 근데 작동이 안 되네요.
줘봐요. 제가 해볼게요. 흠, 안 되네.
음, 안 되네.
흠, 안 되네.
음, 안 되네.
고치셨나요?
아니요.
<laughs> 아이씨, 뭐야.
아직도 안 돼요?
네, 아직도 안 되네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완전 투명스럽게 말한다. 때리.
안에 건전지가 없네요.
뭐라고요?
왜 건전지가 없는지도 몰랐어?
안에 건전지가 없는 거 알고 있었어요?
네, 물론이죠. 그게... 아, 아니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두 개 필요하네요.
고마워요. 나 뭘 어째야 할지도 몰랐어요.
아니, 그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별일 없어요?
다행이다요. 나가서 한번 둘러보실래요?
아직은 더 살고 싶다고요.
아, 밖에 철창은 잠겨 있어요. 가게 앞에 나가는 건 안전해요.
어,
<laughs> 지금 말고.
아, 지금 말고요.
네, 나가고 싶으면 알려주세요.
사랑하는 사람이 괴물한테 먹혀버려서 유감입니다. 라는 엽서는 없네.
왜 이런 거냐? <clears throat> 건전지. 짠.
왜 안 보여줘? <clears throat>
가족에 대한 기억이 희미하군.
덕에게 어떤 일도 일어나게 해선 안 돼요.
그래, 여보. 이발리, 저 노땅에게 한 방 제대로 먹였어.
그래, 너무 쏘아대기 시작해서 말이야.
물론 알지. 한 방 먹이기 일보 직전이었다고. 아무튼 우리 가족은 자네의 도움을 정말 고맙게 생각하네.
고마워요, 리.
덕은 좀 어때요?
괜찮아요. 좀 놀란 것 같아요.
여기 들어올 때 아무도 안 잡힌 게 다행이라고.
그러게 말이에요.
클렘은 어때요?
아이의 부모님이 죽었어요.
정말 안 됐네요.
그래, 뭐 스스로 잘 대처하는 것 같은데?
아직 어린아이일 뿐이에요, 켄.
며칠 동안 혼자 버텼다 하길래 그건 쉬운 일이 아니야.
부모를 잃은 저 아이의 심정이 얼마나 정신적으로 고통스러울지는 당신은 알 수 없을 거예요.
다들 괜찮아요?
우린 뭐 괜찮다네.
넌 어떠니 더?
모두가 많은 일을 겪었어요.
계획이 있나?
조용히 있는 게 좋겠네. 지금 밖의 상황도 위험해 보이고 정리가 될 때까지는 기다리지.
가족이 여기 메이컨에 있다고 말했었죠?
맞아요.
당신 가족들은 어디 있죠? 우리가 찾아 나서야 하나요?
모르겠어요.
그러면 집이나 동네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신경 쓸 일이 아니야.
그게 살아남았을지 모르겠네요. 여기로 오는 길에 주택가 상태를 보니 매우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모르는 일이잖아요.
리, 얘기 좀 할까?
물론이야.
농장에서의 일은
네.
우린 구하려는 시도도 안 했어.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고, 알아?
너무 순식간이었어.
맞아. 그런데 그 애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
계속 자책만 하고 있을 순 없어.
우리가 그 애를 죽인 거야. 둘이서 같이 구할 수 있었는데.
어쩔 수 없었어. 사고는 나기 마련이지. 우리의 선택이 쇼온을 죽인 건 아니야. 지금은 그런 생각이 들겠지만 그 찰나엔 모든 게 통제불능인 그 순간엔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래.
잊도록 해봐.
일부러 안 살린 거 아니야?
아버님은 어때요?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리입니다.
릴리예요. 저희 아버지는 래리고요. 난 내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모두가 그랬죠.
아버지 심장에 문제가 생겼고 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까 그 폭력적인 태도는 실수한 거예요.
여기 출신인가요?
워너 로빈스에서 일했어요. 공군기지요.
네, 알고 있죠. 파일럿인가요?
아니요, 기계장비 관리 등을 했어요. 주로 정부 관료 같은 재수없는 인간들을 상대했고 가끔 운이 좋아야 비행기를 다뤘어요. 당신은?
조지아 대학에서 일했어요. 당신들이 이곳에 왔을 때 아무도 없었나요?
네, 왔을 땐 이미 폐허였어요. 사무실에서 시신 몇 구를 끌어냈죠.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여기에 아는 사람이 있었나요?
네, 주인분들과는 가까운 사이였어요.
죄송해요. 사무실에서 노부부를 발견했었거든요. 다시 살아날지도 모른다고 아버지가 옮겼어요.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생각할 게 뭐 있어요? 죽은 사람이 일어나서 걸어다니며 사람을 먹고 또 그것들처럼 똑같이 변해버리고, 하, 세상에.
우린 하나로 뭉쳐서 이 사태를 헤쳐나가야 해요. 어디가 편찮으신 거죠?
심장이 안 좋으세요. 주기적으로 나이트로글리세린을 복용하시거든요. 가끔씩 심한 발작이 있을 땐 병원에 모시고 가야 해요.
네, 지금은 병원에 가는 건 힘들겠네요.
아버지를 진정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다혈질이더군요.
아, 재수없는 자식.
하지만 진심은 아니세요.
제 말은
네?
그래요. 좋은 분이란 거 알아요.
맞아요. 완벽한 분은 아니지만요. 애엄마는 어딨죠?
사바나예요. 아마도.
아, 가족이 아니군요.
아니요, 제 아이는 아니에요. 아틀란타에서 탈출할 때 저 아이의 집에서 만났어요. 저희 혼자 살아남아 버티고 있었죠. 클렘의 부모는 살아남지 못한 것 같아요.
이런.
자동 응답기 메시지를 들어보니 부모는 사바나에 있었고 아이는 부모와 있었어요. 상황이 안 좋았어요.
그래도 당신이 있어 다행이네요. 이만 아버지를 돌볼게요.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이만 아버지를 돌볼게요.
알았어요.
알겠어요.
에너지바? 아, 클레멘타인 주면 돼.
우린 로더데이
모두 좀 어때요?
괜찮다면 난 가족들과 잠깐 휴식을 가져야겠네. 만약 저 노땅의 상태가 안 좋아지면 알려주게나.
알겠네.
알겠네.
별건 아니지만 밖에나 얘한테 주게.
아, 고맙네, 리. 더욱이 좋아할 거야.
친절하시네요.
클레멘타인도 줘야지.
이 건전지가 맞을 거예요.
그래요. 고마워요.
건전지도 못 찾고.
안녕하세요. 일 좀 보러 갈게요.
네.
네. 저 클레멘타인 줘야지.
많진 않지만 받으렴.
감사합니다.
어, 그래. 작동하는군. 이곳이 털리지 않아서 다행이야. 작동하는군. 이곳이 털리지 않아서 다행이야. 별일 없니?
음.
응, 응, 응.
쇠창살이 단단해 보이는군. 이쪽에서는 못 들어가겠어.
알았다고요? 난 건전지?
안녕하세요. 스스로를 꽤 잘 지켜내는 것 같던데요.
정말요? 전 엉터리예요.
글쎄요.
제 편집장님이 제 코앞에서 뜯어먹혀 죽었어요.
어.
저기서 망보고 있는 띨띨한 남자가 아니었다면 저도 죽었을 거예요.
안 됐네요.
사이는 안 좋았지만 좀 그래요.
그렇군요. 저 남자가 구해줬다고요?
네, 믿어져요? 그 괴물인지 시체인지 뭐든 간에 우리 차량을 박살내는 중에 더그가 저희를 구하러 왔어요.
겉모습만으론 그 사람을 다 알 수는 없는 것 같네요.
좀 귀엽기도 해요. 약간 마마보이 같아 보여도.
어?
네? 아니에요.
어쩌다 여기까지 왔죠?
벚꽃 축제를 취재하러 왔었어요. 흥미진진한 소재죠.
재밌겠네요.
아직 라디오 건전지를 찾고 있어요.
네, 고마워요.
아직 라디오 건전지를 찾고 있어요.
네, 고마워요.
일 좀 보러 갈게요.
네.
아, 건전지를 두 개 찾아야 되는구나. 아,
이 일이 벌어지기 전에도 기부한 사람은 없는 것 같네.
타도 움직여야 돼.
좀 쉬어, 여보.
코앞에 놈들이 있는데 어떻게 쉬겠어요?
전부 녹아버렸군.
지가 어디 있을려나? 노부모, 노부모 쪽으로 한번 가볼까? 생존자 안에 있음?